안녕하세요, 깅뽀입니다. 광장시장에 갔다가 가까운 동대문 삐에로 쇼핑에 왔어요. 입구부터 너무 복잡하고 또 내부가 좀 좁아요. 돈키호테 벤치마킹이라고 하는데 돈키호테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우, 좁아. 뭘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냥 물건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는 노래가 너무 중독인 것 같아요. <laughs> 막 흥얼거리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가격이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으니까 잘 따져보시고 사셔야 합니다.
음?
라무네 사이다가 뭔지 몰라서 가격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깅뽀 지역인 커피존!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하루에 세 잔은 기본으로 마십니다.
어, 맥매티. 뭘 사? 기도 하는데,
어떤 커피를 살까 고민하다가 액상으로 되어 있는 포션 커피 하나 구입했습니다.
여기.
이거는 코코넛 모양의 코코넛 음료수인데요. <laughs> 신기하게 생겨서 구경만 했습니다. 밖에서 회사 제품을 보면 그렇게 반갑더라고요. 제품이 워낙 많아서 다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명절에 대표님께서 가끔 신제품을 보내주셔서 먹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대마도 갔을 때 동료 직원 선물로 사온 양갱인데요. 삐에로 쇼핑에도 <laughs> 파는데 어쩐지 대마도 갔을 때 보니까 너무 익숙하더라고요.
음. 신기하다.
주머니까지 탈탈 털어가는 삐에로쇼핑 클래스. 어릴 때 많이 먹던 것 같은데 지금 먹으라고 하면 입맛이 많이 변해서 먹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토이가 들어있는 과자를 사려고 왔는데 동대문점은 삼성점과 다르게 제품이 많이 없어요. 나중에 삼성점에 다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깅뽀 지역 투입니다. 피규어가 너무 가지고 싶지만 나중에 이사 갈 때 짐이라서 그냥 구경만 열심히 했습니다.
귀엽다.
This store sells everything, really, everything. 음, 삐에로쇼핑 가격은 제가 커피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하루에 뭐 많이 먹으면 다섯 잔까지도 먹는데 요거는 맥널티 액상 커피 아메리카노 블랙이고요. 음, 전에도 한번 먹어봤는데 이렇게 액상 커피가 물에 타먹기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가루형은 이렇게 녹여야 되고 귀찮고 그런데 이게 액상으로 나온 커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열면 아이고, 포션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낱개로. 그러면 요거를 까가지고 그냥 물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아메리카노 커피가 됩니다. 음, 유통기한은 이천이십 년까지네요. 근데 뭐 이 여덟 개면 뭐 얼마 안 먹을 것 같기는 해요. 그냥 한 이틀? 길면 삼 일? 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달라고 하면 주기도 하고 그래요. 이거는 자가비, 자가비를 사왔습니다. 가격이 정말 쌉니다. 한 개에 오백 원씩, 네 개 샀으니까 이천 원입니다. 우리 송이가 간식인 줄 알고 올라와가지고 방해를 하네요. 송이 안 돼! 자가비, 요건 짭짤한 맛. 요거는 에그크랩. 에그크랩 맛. 부드럽고 담백한 자가비. 근데 개당 오백 원이면 진짜 싼데 유통기한이 짤, 아, 유통기한 원래 짧구나. 원래 처음 만들 때부터 유통기한이 이렇게 길지 않은 과자네요. 그리고 젤리를 두 개 사왔습니다. 젤리. 이건 처음 보는 젤리인데 아이셔 젤리. 아이서, 아이셔, 아, 발음도 안 돼. 아이셔 젤리인데, 음,
이게 구백팔십 원이었나? 네, 아이셔 젤리래요. 근데 싼 편인가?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일본산 젤리인데, 일본산 젤리, 이건 유통기한이 짧네요. 빨리 먹어야겠다. 일본산 젤리, 이게 오란지 이모고? 이모고? 아닌데 이거 딸기인데? 딸기 영, 일본어로 어떻게 읽더라? 그리고 파이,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 있는 거야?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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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미? 차카차카 구미? 차카차카 구미 맞나? 한글 표시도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표시돼 있어가지고. 여기 써있다. 샤카샤카 구미구나. 샤카샤카 구미. 샤카샤카 구미. 그 다음에 후르츠 요푸. 뭔데? 요 맞나? 요푸 뭐라고 뭔지 잘 못 읽겠다. 가타가나 너무 어려워. 샤카샤카 젤리. 아 맞다. 이찌고. 맞아, 이찌고. 딸기가 이찌고였어요.
아이고, 내 평생 이렇게 좋은 집은 처음이요. 주택과 도시에서 행복할 권리 주도권. 국민의 주도권을 찾는 길, 주택도시기금이 함께합니다.
예, 맛있다. 아메리칸 소울 피자 파파존스.
쫄깃한 우유를 맛있게 먹는 거 마세요.
오래오래 꼭꼭 씹는 거죠.
어, 잇몸이 좋으신가 봐요.
전 치과 다니면서 인사돌 플러스도 꼭 해요.
꼭꼭 씹는 데는 인사돌 플러스가 답이네요.
음,
건강한 잇몸으로 맛있게 인사돌 플러스.
하나도 안 시다.
정말 잘 드시네요.
울 아빠는 지구를 지켜요. 미세먼지를 줄이고 북극곰을 구할.
이거는 완전 득템. 원 플러스 원 사천 원에 사온 퓨어덤 익폴리에이팅 풋마스크 레귤러입니다. 음, 발에 겨울철이다 보니까 각질이 많이 생겨서 풋팩을 하려고 사왔어요.
원 플러스 원이니까 동생도 하나 줘야겠습니다. 네. 요거는 정말 정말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이게 뭐였지, 음료수가? 라무네? 라무네, 라무네, 크레용 신짱 라무네, 크레용 신짱 라무레, 가스카베, 뭐라고 써있는 거야? 가스카베, 너무 짱, 안 보여. 한자는 못 읽겠다. 이것도 못 읽겠다. 무치치비 신짱 이메노시 짱 코노시 신짱 히마와리짱 라모네를 들고 있네요. 시로 흰둥이 헤비 신짱 어, 파리 신짱 닭 신짱 <laughs> 그 다음에 마마짱 복미선씨, 여기 신영만씨. 이게 막 벌레 이런 거 코스프레 있는 거 보니까 그 예전에 짱구 게임 그거 하던 거 생각나네요. 재밌었는데. 음. 예전엔 맹짱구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신짱구가 되었어. 음, 크레용 신짱 라무네.